오늘 기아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시즌 육 차전이 열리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인사드립니다. 일 번의 박찬호, 이 번 김선빈, 삼 번 지명타자 김도영, 사 번 위즈덤, 오 번 이우성. 시즌 열두 경기 나와서 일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이구. 일 번의 송성문, 이 번 최주환, 삼 번 푸이그, 사 번 카디네스, 오 번 지명타자 김웅빈. 시즌 여덟 경기에서 삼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사칠.
손바닥이 영향이 좀 많을 것 같아서 특이합니다.
네, 괜찮은데요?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멀리 뻗지는 못했습니다. 좌익수, 오, 자, 오, 자, 굴절이 됐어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김선빈. 푸이그 선수가 따라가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이제 당황을 했어요.
맞았네요.
네, 천장에 아마 맞고 굴절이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고척돔의 로컬 룰이죠. 천장에 맞았을 때는 지금처럼 이제 맞았을 때는 그냥 인플레이가 되는 거고, 저 노란색 바 기준으로 더 뒤에 맞으면 이제 홈런으로 또 인정이 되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 높이 떴습니다. 마운드 근처. 자, 야수들이 모여드는데요. 이 루수 김태진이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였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칠 타수 일 안타. 잘 맞췄습니다. 우중간을 향하는 타구. 어준서의 안타.
어준서 선수가 어, 고졸 신인답지 않게 반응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현장 평가가 있어요.
네. 자, 다시 번트 됩니다. 포수 한승택 잡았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용규의 희생번트. 카운트 원 앤 투. 찍듯이 때렸습니다. 이 루 땅볼 김선빈이 처리했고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투아웃에 주자 삼 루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이런 상황이 좀 될 수 있거든요.
잘 맞았습니다. 일 루수 키를 넘기는 적시타 최주환. 타구는 우측 담장 깊숙한 곳까지 굴러갔습니다. 최주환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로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을 뽑아갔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이번 시리즈에서 처음으로 먼저 앞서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 살짝 일어나는 한승택. 하이 패스트볼의 스윙 삼진. 잔루는 이 루였습니다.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 최주환 선수의 선제 적시타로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다른 투수들이 좀 받쳐줄 필요가 있죠.
그렇죠. 위즈덤 초구 공략 좌중간 넓은 공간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췄습니다. 위즈덤의 이 루타로 출발하는 기아타이거즈의 사 회초 공격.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갑니다.
자, 이우성의 타구인데요. 삼 루 땅볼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우성 선수도 바로 초구부터 공략을 해봤는데요.
밀어냅니다. 이 루수 오 뒤로 흘렸어요. 뒤로 흘렸어요. 이 루에 있던 위즈덤이 삼 루를 돌아서 홈으로 동점을 향해 들어왔습니다. 이 루수 김태진의 실책이 나오면서 기아타이거즈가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수비 위치는 사실 잘 잡고 있었는데 이 타구를 다리 사이로 빠뜨렸습니다. 때립니다. 높이 떴습니다. 우익수 카리네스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김주찬 코치도 바로 옆에 와줬고요. 한승택의 타구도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카리네스가 기다립니다. 쓰리아웃. 키움 히어로즈의 수비 실책으로 기아타이거즈가 동점을 만들었던 사 회 초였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낮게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아웃.
지금도 포크볼로 보이는데 아, 슬라이더네요.
지금은 또 슬라이더네요.
어. <laughs>
삼 구 삼진 잡아내고 있는 황동하. 한 이 퍼센트 정도 스트라이크를 던지고 있는데요. 김태진의 타구는 중견수 방면, 중견수 다이빙. 자, 잡았나요? 한 번에 들어갑니다. 박정우 나이스 캐치. 김태진의 짧은 타구를 몸을 던지면서 막아낸 박정우. 이렇게 사 회 말 삼 자 범퇴 이닝을 완성한 기아타이거즈 황동하 선발 투수였습니다. 높은 공의 스윙 삼진.
저 역스플릿이 좀 맞춰져요. 시즌이 끝날 때쯤 되면은 아마 올라올 겁니다.
예, 밀어보냅니다. 이 루수 정면 직선타. 이제 팔십 개를 향해 가고 있는 로젠버그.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출루하는 김선빈. 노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으로 붙어 앉은 김재현. 주자가 뛰었습니다. 이 루에서 승부 김선빈 이 루에서 세이프. 도루 성공. 풀카운트. 자, 변화구가 손에서 빠집니다. 볼넷이 나왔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연속 볼넷입니다. 스윙 삼진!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로젠버그가 포효하면서 마운드를 내려옵니다. 여전히 일 대 일의 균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타석에서부터 계속 같은 구종의 어, 세 개의 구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이우성의 타구 우익수 방면, 우익수 뒤쪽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일 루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이우성. 담장을 직격하는 일 루타. 변우혁의 타석 밀어보냅니다. 오른쪽 깊숙한 위치로 갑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앞선 주자 삼 루까지 변우혁의 이 루타로 노아웃의 주자 삼 루 이 루 찬스를 잡는 기아타이거즈. 결정적인 찬스의 기아타이거즈 대타 최형우, 오늘 아껴뒀던 카드를 이 순간에 꺼내들었습니다.
밀어보냅니다. 좌측 좌익수 잡지 못하고 뒤로 빠집니다. 뒤로 빠집니다. 득점권 주자 두 명은 모두 홈으로. 자, 최형우는 이 루를 돌아서 삼 루까지 갑니다. 이 타점 적시 삼 루타 대타작전 대성공 기아타이거즈. 해결해야 할 때는 해결합니다. 해결사 최형우.
확실히 최형우 선수를 보면은 clutch hitter는 존재합니다.
스코어 삼 대 일 앞서가기 시작한 기아타이거즈. 대타로 나와서 결정적인 적시타. 지금 슬라이딩 하다가 약간 허리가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대주자로 오선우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자, 유격수 쪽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끌어놨고 일 루에서 아웃, 삼 루 주자는 그대로 묶였습니다. 밀어보냅니다. 좌중간, 좌중간의 안타. 삼 루 주자 오선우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정우 일 타점 적시타. 이제는 사 대 일 석점 차로 앞서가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 자신감 있는 스윙으로 확실한 적시타를 만든 박정우. 올 시즌 세 경기를 던졌던 이준우 선수. 어, 이번 시리즈 지금 세 경기 연속 등판이네요. 삼 일 연속 마운드에 오른 이준우 선수입니다. 박찬호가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우중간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풀카운트. 자, 변화구가 손에서 완전히 빠졌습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김선빈. 오늘 안타 하나 볼넷 두 개, 세 번의 출루를 김선빈이 해내고 있습니다. 투투 밀어칩니다. 일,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 김도영의 적시타가 박정우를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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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들입니다. 김선빈은 삼 루까지 가다가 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하지만 김도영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가 더해지면서 기아타이거즈가 이제 오 대 일 넉 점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송성문이 걷어올린 타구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추격의 솔로포 송성문. 자, 실점 이후에 바로 추격의 시동을 걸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오 대 이 석점 차. 열여섯 경기 나왔고 이 승 이 패 사 홀드 사 점 일오의 평균 자책점.
어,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네. 카디네스 초구를 때렸지만 배트 안쪽에 걸렸습니다. 약간은 애매한 위치로 보이는데요. 좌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자, 멈추지 않는 카디네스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절묘한 위치에 떨어지는 카디네스의 이 루타. 바깥쪽으로 많이 빠져 앉아 있는데요. 때립니다. 배트 끝에 걸린 타구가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대타 임병욱의 적시타. 이 루 주자 카디네스 득점. 다시 한 점 더 따라붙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이제 오 대 삼 두 점 차. 키움 히어로즈도 대타 작전 성공.
하이존에 오는 볼을 쓸지 궁금해집니다.
스윙 삼진! 긴 승부를 이겨내는 전상현. 투투 스윙 삼진! 투아웃. 끈 묶는 방향도 틀림 달라지면 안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날카로운 타구 하지만 일 루수 정면이었습니다. 위즈덤이 막아놓고 빠르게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이번 칠 회 말을 삼자 범퇴로 전상현이 막아내면서 여전히 기아타이거즈가 두 점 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승리 없이 일 패 십 이닝을 던졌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팔 점 일공.
이 기아타이거즈 타자들은 상당히 좀 복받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 손을 놓으면서 일, 이간 빼내는 안타입니다. 오선우. 작년에 추신수 선수가 사십이 세에 친 게 최고령 기록이고 오늘 최형우 선수가 사십일 세 사 개월 이십일 일에 삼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오, 한승택 선수 번트 자세였는데 거의 얼굴 쪽으로 날아왔습니다.
어, 지금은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아, 지금 헬멧 쪽에 어, 네. 이 화면에서 좀 잘 보인 것 같아요. 페스트볼이 타자 머리에 맞았을 때는 자동 퇴장입니다. 헬멧 앞부분에 이제 맞았는데 네, 퇴장이 명령됩니다. 헤드샷 규정으로 퇴장을 당했습니다. 손임찬 선수는 올 시즌 두 경기 등판 삼 이닝을 던졌습니다. 벗어납니다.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 무사 만루가 됐습니다. 볼넷입니다. 밀어내기. 기아타이거즈의 추가 득점입니다. 육 대 삼이 됐고 열한 경기 던졌고 일 승 일 패 십칠 이닝 동안 오 점 이구의 평균 자책점. 사 라운드 전체 삼십일 순위의 고졸 신인 윤현. 땅볼입니다. 자, 애매한 바운드 삼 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주자 모두 세이프. 한승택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제는 칠 대 삼. 김선빈 대신 김규성 선수가 대주자로 투입이 됐습니다. 투 앤 투 밀어칩니다. 김도영의 타구 우중간으로 원바운드 담장을 때립니다. 주자 한 명, 두 명, 세 명 모두 불러들이는 김도영 싹쓸이 적시 이 루타. 오늘 승부의 추를 완전히 기아타이거즈 쪽으로 기울이고 있습니다. 누상의 주자 세 명을 모두 홈으로 안내했습니다. 이제는 십 대 삼 일곱 점 차 앞서가는 기아타이거즈. 이번 팔 회 초에만 다섯 점 뽑아내고 있습니다. 열여덟 경기에서 일 승 사 홀드 삼 점 이일의 평균 자책. 자, 볼넷이네요. 첫 타자 볼넷.
볼넷입니다.
어, 들려요.
연속 볼넷입니다. 자, 송성문과 최주환 두 명의 좌타자를 상대로 좀처럼 스트라이크를 넣지 못한 최지민. 노아웃 주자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올 시즌 여섯 경기 등판 구와 삼분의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칠 점 칠일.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옆을 통과했습니다. 좌측의 안타. 노아웃에 주자 만루가 됩니다. 볼넷 볼넷 그리고 안타. 키움 히어로즈의 만루 기회. 때립니다. 그라운드볼 삼루수 대시 홈으로 송구. 홈에서 포스아웃. 일단 실점 없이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걷어올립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임병욱의 적시타. 일단 주자 한 명이 홈을 밟았습니다. 십 대 사. 다시 한번 추격에 나서는 키움 히어로즈. 여전히 일 사 만루. 걷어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는 타구. 우중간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추격의 그랜드슬램! 김태진의 한 방이 터집니다.
자, 일단 초구를 노려서 만든 어, 깜짝 놀랐는데요.
이 경기는 이제 알 수 없어집니다. 십 대 팔 두 점차. 키움 히어로즈의 맹추격. 볼넷이네요. 자, 바뀐 투수 조상우도 첫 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냈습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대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준서 선수의 타석이었는데 오선진 선수가 대타로 나왔습니다. 풀카운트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슬라이더가 오선진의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습니다. 상당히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 자, 옆으로 공이 빠졌네요. 와일드 피치입니다. 다시 득점권 상황. 골라냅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이용규. 주자 두 명이 됐습니다. 동점 주자까지 살아나갔습니다. 열네 경기 등판 일 승 일 패 팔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는 정해영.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칠이. 다시 풀카운트. 어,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 아, 이게 웬일인가요? 볼넷 세 개로 주, 어, 베이스가 다시 가득 채워졌습니다.
자, 송성문 선수는 이번 이닝에만 볼넷을 두 개를 얻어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적시타입니다. 적시타입니다. 일단 동점. 일 루에 있던 역전 주자도 삼 루를 돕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싹쓸이 역전적 이 루타의 최주환. 이 경기가 뒤집힙니다. 통산 칠백 타점을 돌파하는 최주환.
자, 칠백 타점에 세 개가 모자란다고 했는데 그 세 개의 타점을 한 번에 집어넣고 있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네, 극적인 역전입니다. 포기를 모르는 팀 키움 히어로즈가 여덟 점을 뽑아내면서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진짜 소름이 돋네요. 이러한 경기가 나오게 됩니다.
십일 대 십. 어, 믿어지지 않네요. 어, 유선호 씨가 오늘 굉장히 흥미진진한 경기를 오셨네요. 푸이그의 타구 왼쪽으로 뻗습니다. 좌익수 뒷걸음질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길고 길었던 키움 히어로즈의 팔 회 말 공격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대거 팔 득점 십일 대 십. 키움 히어로즈의 대역전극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키움은 마무리 주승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카운트 one and two. 스윙 삼진! 대타 한준수를 돌려세우는 주승우. 볼넷입니다. 자, 기아타이거즈의 동점 주자가 출루 성공. 박정호 선수가 불씨를 살렸습니다.
자,
박정호 선수 오늘 삼 출루 경기. One and two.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방면 땅볼 육 사 삼으로 더블 플레이. 경기 종료. 키움 히어로즈 믿을 수 없는 역전승. 포기를 모르는 팀 키움 히어로즈의 저력을 오늘 제대로 보여주면서 연패에서 벗어납니다.